대한은행 할값 매각 사건 70조가 넘는 은행이 1조 7천억이 넘어갔다. 근데 그렇게 넘어간 근거가 팩스 5장.
야, 근데 팩스를 보낸 게 누구야?
그게 바로 대한은행 박수경이라고.
자살 아니라 타살입니다. 내가 수사합니다.
투자자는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로비도 하는 거예요.
그 로비 아니에요. 범죄입니다.
증거 찾으셨어요?
여기 대한은행 투자자들 다 알고 있죠?
경제에 여야가 어디 있다고 겁을 먹나. 어떤 정권이 들어서도 한국 경제는 우리가 움직여.
대한민국 금융감독 시스템이 그렇게 허술해? 이거 불법이면 내가 용납 못해.
사건을 덮는다고요? 부장님!
그 자네 선택에 따라서 구속은 면할 수 있어.
전 법률 대리인이지 범죄 대리인이 아닙니다.
우리 손에서 들 일이 아니에요.
밝혀낼 겁니다.
나는 고발한다!